네, 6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다음 전개도를 접어서 만든 정육면체가 있을 거예요. 그때 그 DF하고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의 개수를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서리를 다 일일이 구하시오가 아니고 개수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저거는 그냥 정육면체 만들어 놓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육면체를 이제 접었다고 생각합니다. 요 있잖아요. NCFK 여기 보이십니까? NCFK 요거를 제가 이제 정육면체 바닥으로 깔겠습니다. 바닥으로 깐다는 얘기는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요걸 세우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좀 헷갈리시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정육면체를 만들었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요 빨간색이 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요 면은 어디겠습니까? 요 앞면이겠죠. 요렇게 앞면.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접고 얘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앞면이 되겠고 여기 A, B, N, C가 옆면 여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되는 거죠. 이제 적어드리는 거 이제 이따가 적어드릴게요. 지금 일단 생각을 해보시면, 그러니까 지금 적겠습니다. NKCF 여기가 NKCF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밑면 NKCF를 밑면으로 가져왔고요. 요걸 옆면을 이렇게 올리면 N 위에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요 F 여기 올리면 여기가 G가 되는 거고요. 여기가 J가 되는 거죠. 동시에 요것도 올라오기 때문에 요 B하고 D하고 만나게 돼 있죠. 그래서 요게 D가 되는 것이고요. 요게 G하고 E가 만나게 되죠. 요게 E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 여기 요 뚜껑은 여기로 와서 겹치겠죠. 이제 거기까지 생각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이건 지금 모서리의 개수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8개의 꼭지점을 다 밝혀줬잖아요. 그 상태에서 DF니까 이렇게 생긴 거예요. DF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우면 이렇게 되겠죠. D하고 F하고 연결시키겠죠. 이거랑 꼬인 위치를 찾는 거겠죠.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의 개수인데요. 전체 모서리가 모두 몇 개지요? 정육면체 모서리가 12개죠. 거기에서 이제 만나는 걸 제외하겠습니다. 그럼 B하고 이제 BF하고 만나는 걸 제외하면 B에서 가는 게 하나, 둘, 셋. B에서 출발하는 게 하나, 둘, 셋이죠. F 출발하는 게 하나, 둘, 셋. 만나는 거 뺐습니다. 그리고 평행한 걸 빼야 되는데요. BF하고 평행한 모서리는 없지요. 그래서 그냥 만나는 것만 빼면 이게 둘 다 만나는 거예요. 만나는 모서리. 왜냐하면 꼬인 위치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은 위치에 있는 걸 우리가 꼬인 위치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전체 모서리가 12개예요. BF는 원래 DF는 모서리 DF는 아니, 변 DF는 원래 이 모서리와 관계가 없는 친구기 때문에 걔는 안 빼도 돼요. 그래서 12개에서 만나는 모서리, B에서 만나는 모서리가 하나, 둘, 셋. 그리고 F에서 만나는 모서리가 하나, 둘, 셋. 그래서 그 세 개를 빼고 나머지 평행한 건 없기 때문에 답은 6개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어요. 꼬인 위치. 그래서 여기 전개도를 접었을 때요. 바닥면을 뭘로 할지 결정하시고 옆면과 앞면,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애와 이렇게 생긴 애를 결정하시고 이제 뚜껑 덮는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